반갑습니다. 박 팀장입니다. 오늘 큐로셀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아침부터 이렇게 좋은 호재와 함께 갭을 띄우고 시작했지만 신고가를 만들어준 이후에 주가 내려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많이 고민하고 계실 텐데 앞으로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제가 큐로셀에 대해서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시면 되실지 손절가 목표가 정확하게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 그리고 최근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들, 최근에는 어떤 종목으로 수익을 냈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거고요. 이번 4월달에 기사가 발표되게 된다면 확실히 30% 이상은 챙겨갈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서 이 종목에 대해서도 확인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종목 중에 가장 고민되는 한 종목, 이 한 종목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피드백해 드릴 수 있는 시간도 가질 수 있도록 할 겁니다. 우선 큐로셀 보시게 된다면 저희가 이렇게 저점에서 반등해주는 시점에 매수해서 4만원까지 가져왔던 종목이기도 한데 당연히 제가 말로만 드리는 건 절대 아닙니다. 여기 보시게 된다면 홈페이지 내에 제가 문자를 언제 보내드렸는지 확인이 되실 거고요. 2월 13일 장 전에 문자 주셨던 분들 231분 한 분도 빠짐없이 제 번호로 문자를 보내드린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매수가 26,000원 이하, 목표가와 손절가 왜 매수하는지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 드린 게 확인이 되실 거고요. 실제로 매수가 가능했는지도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2월 13일 제가 장 전에 보내드렸기 때문에 26,000원 이하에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길게 있었다는 것도 확인이 실제로 가능하실 거고요. 제가 왜 매수 사인을 이때 드렸냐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전 저점 확인하면서 주가가 올라간 이후 내려오는데 거래 대금이 말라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 이렇게 거래 대금 없이 주가가 밀린다. 또한 기업에 대한 악재나 해당 섹터에 대한 문제가 없는 상태에서 특히나 이렇게 거래 없이 밀릴 때는 의미 있는 지점에서 이렇게 지지가 이루어지는 거 확인한 이후에 저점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거 여러분들도 가능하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하기가 쉽지 않았던 부분들, 상장되어 있는 종목들이 너무 많기도 하고 이런 종목들에 대해서 미리 정리를 해둘 시간이 부족하다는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할 수 있도록 이 박 팀장이 도와드릴 거기 때문에 지금부터 영상 시청 끝까지 해주시기 바라겠고요. 제가 이렇게 영상 찍어가는데 힘이 날 수 있도록 지금 시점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임상 이상에서도 효능이 확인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갭을 띄우고 출발한 주가가 다시 한번 음봉으로 밑으로 눌림을 받고 있는 이유는 지금 보시게 된다면 이렇게 상장 이후에 저점에서 샀던 매물들이 많이 있다는 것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바로 전 고점을 만들고 주가가 내려온 시점부터 이렇게 고점에 들고 계셨던 분들, 주가가 이렇게 매수가 위로 올라왔을 때 매도 심리가 작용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이런 물량들에 대한 소화가 이루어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 오히려 이렇게 주가가 3만원 부근까지 내려오게 된다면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큐로셀 보유하고 계시는 주주님들을 위해서 제가 앞으로 임상실험에 대한 일정들 모두 실시간으로 체크를 하고 있고요. 이 내용들을 토대로 아직까지 시장에서 주목받지 않은 3월달 공시 내용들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모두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들을 토대로 연달아 터질 핵심 기사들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체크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큐로셀 보유하고 계시면서 대응 방법이 잡혀있지 않으신 분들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큐로셀이라고 문자 보내주신다면 제가 각 시나리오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손절가를 어떻게 잡아야 되고 지금 시점부터 목표가를 어디까지 바라볼 수 있는지 확실하게 제가 모두 다 알려드릴 겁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종목 중에 가장 고민이 되는 한 종목, 이 종목 이름과 함께 매수 평단가 남겨주신다면 제가 여러분 매수 평단가 기준으로 어떻게 대응하면 되실지도 차트를 기반으로 정확하게 답변 드릴 거니까 문자 보내주실 때는 함께 꼭 적어서 보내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큐로셀처럼 재료 분석 모두 끝내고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는 핵심 스윙 종목들, 대장주가 될 수 있을 이 종목들만 골라서 보내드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앞으로 올라가는 종목 뒤쫓아 매매하시지 마시고요. 저점에서 이렇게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으로 매매를 진행하시면서 여러분들 계좌에 실제로 수익이 차곡차곡 쌓여가는 경험 꼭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로만 드릴 게 아니라 최근에는 어떤 종목들로 제가 수익을 냈었고 이번에 준비하고 있는 종목들은 또 어떤 게 있는지 바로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최근에 스윙 종목들 어떻게 수익을 냈는지 지금 바로 이야기해 드릴 텐데, 뿌리오라고 제가 문자 보내드릴 때 사용하고 있는 홈페이지 제가 직접 로그인해서 박영재 제 이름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 단 하나만 여기 등록이 되어 있는 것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제가 언제 보내드렸는지 제가 작성한 제목과 실제로 문자가 발송되었던 시간, 날짜들 모두 확인되실 겁니다. 제가 그 당시 문자 보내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렇게 다 챙겨드렸고요. 첫 번째로 12월 1일 제주 반도체 제가 매수가, 목표가 그리고 손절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고 있습니다. 보시게 된다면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여기 보시게 된다면 12월 18일 제가 장전에 마찬가지로 이스트소프트도 매수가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1차 대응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제가 매수 이유에 대해서도 모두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릴 종목은 제가 신성 델타테크 1월 12일 핵심 종목으로 신성 델타테크 보내드렸던 거, 여기도 마찬가지로 제가 장전에 이렇게 최근에 문자 주셨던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린 게 확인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수익을 어떻게 냈는지 바로 이야기 드릴 텐데, 제주 반도체부터 보시게 된다면 제가 매수가 7,500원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7,500원 매수할 수 있는 기간 12월 1일 이후에 3일 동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이 있었고요. 여기 가장 밑으로 내려간 구간을 보게 되더라도 저점, 가장 저가가 6,960원, 제가 손절가로 이야기 드렸던 6,600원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다시 올라가 준 모습도 확인이 되실 겁니다. 목표가였던 22,000원까지 그대로 이렇게 올라가 주었기 때문에 보시게 된다면 수익률이 대략적으로 180% 가까이 수익을 이렇게 내고 나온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일정이 있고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에서 대장주를 잘 잡기만 한다면 스윙 종목으로 100% 넘게 수익을 내는 게 불가능한 일이 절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확신 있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거고요. 두 번째로 제가 이야기 드릴 종목 바로 이스트소프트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2월 18일 이 시점에 저희가 바닥 구간에서 먼저 매집이 진행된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14,000원 밑에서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기간을 길게 주었고요. 15,000원까지도 매수가 유효하다고 이야기 드렸기 때문에 최소한 15,000원에 잡게 되셨더라도 목표가까지, 손절가는 당연히 깨지 않고 올라가준 모습이 지금 차트에서 바로 확인되실 거고요. 목표가였던 30,000원까지 가장 위에서 15,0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하더라도 약 100% 가까운 수익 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렇게 스윙으로 접근을 할 때는 바닥에 있는 종목을 무작정 매수를 한다고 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 섹터 중에서 충분히 재료와 일정이 있고 수급도 들어와 준 종목 안에서 대장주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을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데, 아무래도 보통 직장인 분들이 이렇게 재료들 모두 하나하나 체크해서 찾기가 쉽지 않은 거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제가 어떻게 하면 찾을 수 있는지 뉴스 보는 방법부터 해서 하나하나 차근차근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가장 최근에 제가 보내드렸던 신성델타테크도 보시게 된다면 제가 1월 12일에 보내드렸는데 이렇게 1월 12일까지 보시게 된다면 제가 눌림 확인하고 저점에서 받쳐주는 것까지 확인하고 이렇게 6만원 밑으로 눌림목 구간에서도 지지를 확인하고 저점 구간에서 이렇게 잡아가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효과였던 11만 5천원까지 이렇게 보시게 된다면 제가 80% 넘는 수익을 챙겨드렸던 게 이렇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번에 제가 매수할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시장에서 대장 섹터가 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현재 계좌에 파란불 들어와서 고민이신 분 절대 혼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번에 1904번으로 숫자 5번과 함께 스윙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챙겨드릴 거고요. 어떻게 이런 종목들을 찾아가는지, 뉴스를 보는 법, 저점, 타점을 잡아가는 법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이번에 종목들도 받아보시고 라이브 통해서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주식에 대한 접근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100% 무료로 이 부분에 대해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